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용인특례시 처인노인복지관 YIStv 뉴스 아나운서 박정훈입니다. 11월 25일 월요일 오늘의 YIStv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용인 소식 세 가지와 복지관 소식 세 가지를 준비하였습니다. 첫 번째 용인 소식입니다. 용인특례시는 김장철을 맞아 배추, 양념류 등 다소비 품목에 대해 원산지 표시 특별 점검을 실시합니다. 점검 대상은 전통시장과 중대형 유통업소에서 제조 판매되는 김장철에 소비가 급증하는 품목들입니다. 주요 점검 사항은 원산지 미표시, 표시 방법 위반, 원산지 거짓 표시, 원산지 기재 영수증이나 거래 증빙 자료 비치, 보관 여부 등입니다. 점검 결과 경미한 위반 사항은 즉시 시정 조치하고 중대한 위반 사항은 관련법에 따라 행정처분할 방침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용인특례시의 스포츠와 문화가 함께하는 신개념 복합 스포츠 문화공간 세리박웨드 용인이 내년 3월 문을 엽니다. 바즈 인터내셔널과 옛 용인종합운동장, 그린생활시설, 민간 위탁 위수탁 계약을 체결했다고 12일 밝혔습니다. 바즈 인터내셔널은 11월 중순부터 시설 내부 인테리어 공사에 들어가 내년 3월 세리박웨드 용인을 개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용인특례시는 처인구 포곡읍 유운리 유운교부터 모현읍 왕산리 왕산교 사이 폭 3m 길이 4.7km의 경안천 산책로 조성공사를 마쳤습니다. 경안천 산책로 조성공사가 완공됨에 따라 처인구 해곡동부터 모현읍 왕산리 광주시 접경에 이르는 경안천 24km 구간의 하천 산책로가 모두 연결되었습니다. 경안천 제방길은 인근 많은 시민이 산책로를 이용해왔는데 일부 구간이 잔덜돼 도로로 이용되면서 안전사고 우려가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용인시는 이번에 조성한 산책로가 시민들에게 안전한 보행 환경을 제공하는 것은 물론 조깅이나 산책을 즐기는 시민들에게 일상 속 친수 공간이 될 것을 기대했습니다. 다음은 복지관 소식입니다. 복지관에서는 용인시 핵심 리더 과정팀과 함께 취약계층 어르신들을 위한 자원봉사활동을 진행했습니다. 핵심 리더 교육과정팀 팀원들이 참여했으며 취약계층 어르신 26명에게 건강한 식사를 도모할 수 있도록 밑반찬을 포장하고 전달하였는데요. 어르신 댁으로 직접 방문 전달했으며 어르신과 안부 인사 등 대화를 나누는 시간도 보내며 그 의미를 더하였습니다. 어르신들의 건강과 정서 지원을 위해 봉사활동에 참여해 주신 핵심리더 교육과정팀에게 감사드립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복지관에서는 노인 인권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 전문적인 인권교육을 활성화하고 교육을 통해서 노인의 편견을 양성화하며 노인 인권의 중요성을 이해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어르신들에게 올바른 인권에 대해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노년의 삶을 만족 및 심리적 행복 추구와 안정감을 도모하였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복지관에서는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생활지원사 간담회 및 사업평가회를 진행하였습니다. 사업평가회를 통해 다양한 의견 수렴과 우수 사례 공유 및 어르신 안전물품 전달 활동을 통해 한 해를 마무리하고 수행 인력의 업무 효율성 및 성취감 향상을 도모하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저희 YIStv 뉴스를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용인시 처인노인복지관 YIStv 뉴스는 어르신들께 다양한 소식 전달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실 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YIStv 뉴스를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